대가족으로 살았기 때문에 장례식을 집에서 치렀죠. 요양원에서 좀 많이 돌아가시게 되고 어, 자식들이 멀리 멀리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자손들이 굉장히 힘들어하는 일이 올 수가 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글문도사 새암영신당입니다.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내 가족이 돌아가셨을 때 누군가는 이제 임종을 이제 지켜야 되잖아요.
네.
근데 그런 임종을 못 지켰을 때 어떤 일이 벌어나 이뤄질까?
참 정말 예전에는 아주 대가족으로 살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우리가 장례식을 집에서 치렀죠. 집에서 치르고 또 가족들이 정말 참 특별한 경우 아니고는 그 마을 주변에 다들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은 세대가, 시대가 이제 좀 많이 이렇게 바뀌었죠. 그러다 보니 우리 부모님들이 음, 요양원에서 좀 많이 돌아가시게 되고, 또 집에 계시지만 또 이제 어, 자식들이 멀리 멀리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 외국에도 있고. 근데 이 한 사람의 인생이 어, 정말 저 세상으로 갈 때, 근데 이제 그 사람이 정말 자식이 없든지 이런 경우에는 뭐 어쩔 수 없이 무자니까. 그런데 자식이 있는 가운데 참 임, 임종을 못하고 가잖아요. 만약 어떤 경우에 한 사람도 못 보는 경우도 있어요. 딸랑 자식 뭐 한 세 명 뒀는데 한 사람 미국 있고 한 사람 서울 있고 한 사람은 또 저 더 멀리 가가 있고 이런 경우에는 부모가 임종을 못하고 가잖아요. 그러면은 이 망자는 사실은 참 가슴이 한이 됩니다. 만약 어머니를 한번 보시자고요. 참 그 자궁을 통해서 자식 서희를 낳고 키우고 하는 동안에 그 엄마는 정말 자기의 목숨을 바치듯이 자식을 키우지 않았겠습니까? 그러한 희생과 그러한 노력과 어떤 그런 시간적인 것과 모든 것이 없이는 자식을 키울 수가 없거든요. 근데 예전에는 그나마 이제 이렇게 대가족으로 살면서 집에서 돌아가시니까 옆에 누구라도 있어요. 또 동네에 누가 뛰어놀러 갔든지 어디 조금 마을 근처에 있든지 그럼 빨리 부고를 알려서 막 부릅니다. 그러면은 망자가 누구를 보고 가시죠. 근데 이제 돌아가실 점에 이 망자는 하고 싶은 얘기도 있습니다. 뭐 하다못해 어, 내가 어디 뭐를 놔뒀다 얘기할 수도 있고, 어떤 분들은 참 저 자식한테는 미리 줄 수 없었기 때문에 이 망자 혼자서 어떤 경우 옛날 같으면은 방 있잖아요. 방. 방바닥을 파서 거기 뭐 수, 숨겨놓는 경우도 있고, 장롱 밑에 숨겨놓은 경우도 있고, 뭐 이런 경우가 있어서 자식들한테 그런 얘기들을 해주고 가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말 그대로 이제 임종이 좀 되면은 이제 옛날에는 뭐 곡간 열쇠가 됐든 문서가 됐든 이런 거를 자손들한테 주기도 하고 이제 다 모든 거를 다 내려놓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유산 상속이 되었던 내 명을 다 하면서 정리를 다 하고 가시죠. 그러면은 마지막 이 죽음이 굉장히 편안하지 않겠습니까? 줄 거 다 주고 내려놓을 거 다 내려놓고 하고 싶은 얘기도 좀 다 하고. 그래서 이제 이런데 그 망자가 어떤 경우에는 자식을 참 보고 싶어하고 너무너무 애가 끓고, 어떤 또 한 자식 하나는 굉장히 또 못 사는 그런 자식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부모는 병원에 누워있고 요양병원에 있지만 그 자식을 못 도와줘서 애가 쓰이고 한이 맺혀 가슴에 탁 맺혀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 돼버리면 어떡하냐. 그 자식이 마저 또 임종도 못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어쩐지 그 못 사는 자식이 더 안 돼요. 이 부모가 가슴에 딱 심어가는 자식은. 왜? 잘 되는 자식은 잘도 될 텐데 이 가난하고 힘들고 한 그런 자식, 자손이 이 엄마 마음에, 부모 마음에 말입니다. 마음에 마음에 저 자식을 마음에 마음에 죽어 저승까지도 같이 막 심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을 끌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 이렇게 어지간하시면 편안한 죽음을 가시고 그런 분들은 임종을 하시면 좋습니다. 임종을 하고 가셔서 마지막 그 자손들 눈에 다 담고 담고 가셔서 눈을 감으시면 편안하실 텐데, 정말 너무 썰렁한 마음이 너무 허한 것만 가져가시는 거야. 그러면은 자손들이 굉장히 힘들한 일이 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참 옛날의 방식과 이제 지금의 우리 살아가는 어떤 방식들이 조금 틀려서, 그렇지만 우리는 어쨌든 한민족이고 대한민국의 사람들이고 우리는 어떠한 절차와 의식을 그래도 다른 서방에 있는 나라들과는 좀 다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래서 이 머리도 굉장히 영리하고 우리나라 자체의 산이 칠십 퍼센트 가지고 있고 그 남아있는 삼십 퍼센트에 우리가 다 이렇게 길도 있고 집도 있고 이러한데, 우리 조상 대대로 우리는 무엇인가 지키고 무엇인가 빌고 닦고 산천에 빌고 산면인 바다에 용천에 빌고 이렇게 이렇게 살아왔는 우리의 민족들이에요. 그래서 조금 고루한 방식이다. 좀 너무 지금의 어떤 정말 아이티 세상에 너무 정말 크다 하지만은 우리의 민족의 혈통이 그러하기 때문에 이 혈통과 유전인자이 무시 못하거든요. 그래서 참 다른 것도 아니고 우리 부모의 임종은 정말 좀 마지막에 최선을 다해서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